안녕하세요. 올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백사 주년이네요. 안중근 의사를 기리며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이월 십사일은 발렌타인데이로 유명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죠.
영상을 보시.
한국 역사에서도 매우 중요한 날인데 한국 사람들도 잘 모르는 분이 많죠. 이월 십사일은 안중근 의사가 일본 법정에서 사형 선고 받은 날이에요. 발렌타인데이도 좋지만 안중근 의사를 기념하는 날로 생각하면 좋겠어요.
나는 천국에 가서도 또한 마땅히 우리나라의 회복을 위해 힘쓸 것이다. 대한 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만세를 부를 것이다. 남의 피를 쏟게 하는 자, 자기 또한 피를 쏟으리라. 그것이 신의 뜻이니라. 대한 독립만세.
안중근 의사는 천구백구 년 만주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 저격 뒤 러시아 군인에게 체포되었죠.
나는 의병장으로 참모중장으로 의거 국제공법에 따라 처리해달라.
을사조약은 일본의 한국인 재판권을 인정 안 했지만 일본 법정은 살인죄로므로 사형 선고가 되었어요. 국제법상 강제조약은 무효가 되며 일본이 한국인을 법정에 세워 사형 선고를 하는 자체가 불법이죠. 동의단지의 동지 열한 명과 함께 쓴 혈서에 대, 한, 도, 릿, 네 글자. 당시 이토 히로부미를 쏘며 외친 코레아 우레, 러시아 말로 대한만세. 현재 행방이 묘연한 절단 손가락과 혈서. 단지동맹 회원들이 신이나 부처를 모시듯이 모시고 조선에서 새로운 사람들도 일부러 그것을 찾아 예배한다. 는 일 외무성 외교사료관에 보관된 조서 기록이 있어요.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 뤼순 감옥에서 교수형이 집행. 그의 나이 삼십이 세. 전날 밤 늦게 고향에서 도착한 한복 저고리는 흰색, 바지는 흑색, 가슴에는 십자가.
나의 행동은 오직 동양의 평화와 평화를 도모하는 성의에서 나온 것. 일본도 동양의 평화를 기할 것을 기원한다.
그 태도가 매우 침착하고 안색, 언어에 이르기까지 평상과 조금도 다름이 없는 종용 자약 떳떳하게 그 죽음에 이르렀다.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옆에 묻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면 고국으로 관장하여 다오. 대한 독립 소식이 천국에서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수교 뒤에야 유해찾기 본격화하여 국가보훈처는 뤼순감옥 뒷산 내 유력 매장지를 지목했지만 발견은 못했네요. 백범과 안중근은 인연이 있었는데 동학농민군 접주로 활동한 백범이 관군의 폐해 황해도 신천군 안태훈에게 몸을 의탁하였어요. 그는 안중근의 아버지였죠. 의거 백오 년 만인 이천십사 년 일월 십구일 문년 기념관 이토에게 세 발을 바로 그 시간에 시계는 멈춰있네요. 벌써 십 년이 지났네요. 오직 일본만이 안중근 의사를 테러리스트라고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말한 것을 아베 정부의 공식적인 견해.
아직도 하얼빈역의 안중근 의사 기념을 방해하고 항의했었죠. 조선의 독립투사들은 당시 만주와 상해 등에서 활약하였는데 중국은 모택동과 장개석이 대립 중이었고 조선 독립투사들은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 모택동과 장개석에 지원받았어요. 여기서부터 좌우 갈등이 시작되었어요. 그러나 중국이 처음부터 도와준 것은 아니고 그 계기는 안중근 의사의 이토 히로부미 사살 사건으로 인해 중국은 수억 중국인도 못해낸 일을 조선인 한 명이 해냈다고 하면서 극찬했고 그 이후에 조선 독립투사들을 지원하게 되었죠. 비록 모택동과 장개석 전쟁으로 독립투사들이 각자 진영에 들어갔지만 모두 한 가지 목표인 조선 독립을 위해 한 일이죠. 한국 내에서도 토착 왜구들이 안중근 의사를 테러리스트로 몰아가는데 그렇다면 왜란 때 의병장들, 호란 때 의병장들은 모두 테러리스트인가요? 어느 역사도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오직 일본과 토착 왜구, 그들을 추종하는 인간들만이 그렇죠. 마지막으로 안중근 의사 어머니의 편지로 대신할게요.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 즉단 마음 먹지 말고 죽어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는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도 좋지만 이월 십사일 안중근 의사 기념의 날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Unisund는 융합교육과 미래행복, 미래성공 채널입니다. 교육과 건강, 성공에 관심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